난방 모드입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 온도 조절기의 전원을 켭니다. 난방 버튼을 누르면 액정 표시 창에 온도가 표시되면서 설정 온도가 점멸됩니다. 온도, 시간 조절 버튼을 이용하여 실내 온도를 10도씨에서 40도씨로 설정합니다. 실내 온도보다 설정 온도가 높을 때 가동 램프가 점등되면서 가동됩니다. 시간 예약 조작 방법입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 온도 조절기의 전원을 켭니다. 시간 예약 버튼을 누르면 액정 표시 창에 시간이 표시되면서 시간이 점멸하고 시간바 그래프가 표시됩니다. 온도, 시간 조절 버튼을 이용하여 원하는 시간을 5분 단위로 설정하십시오. 온도 설정은 온도 모드로 변경해서 설정하여야 합니다. 외출 모드 조작 방법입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 온도 조절기의 전원을 켭니다. 외출 버튼을 누르시면 액정에 외출이 표시됩니다. 온도, 시간 조절 버튼을 이용하여 원하시는 외출 실내 온도를 5도씨에서 15도씨로 설정합니다. 외출 시 또는 난방을 사용하지 않을 때 사용하는 기능으로 보일러는 가동되지 않습니다.